안녕하세요, 모종린입니다. 로컬 창업 컨셉 잡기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의 목표는 basic local concept의 완성입니다. BLC란 나의 기본 로컬 창업 구상인데 나의 콘텐츠를 어떤 장소와 공간에서 어떤 비즈니스로 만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BLC에 대한 아이디어를 갖고 계십니다. 지금 한번 이 문장을 만들어 보시죠. 제가 로컬 창업한다면 저의 BLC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나의 골목길 콘텐츠로 강릉 명지동 골목길의 복합 공간에서 연구소를 운영하고 싶습니다. 말하고 보니 제가 로컬 비즈니스를 창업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laughs> 연구소를 제가 좋아하는 동네에서 운영하려고 하는지 확실치 않습니다. 오늘 주제는 로컬 창업의 입문입니다. 로컬 창업을 왜 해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안 그런가요? 그럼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창업하려는 로컬 비즈니스가 무엇인가요? 무엇인지 알아야 그것을 하려는 이유를 설명하실 것 같습니다. 로컬 비즈니스에 대해 이렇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서울 아닌 지역에서 창업하거나 특정 지역에서 그 지역 시장을 대상으로 창업하는 것이 로컬 창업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지역에서 창업하는 모든 비즈니스가 로컬 비즈니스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서울에 본사를 둔 대기업이 지역에 자회사를 세운다고 해서 그 회사를 로컬 비즈니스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로컬 비즈니스는 주로 지역 시장에서 활동하는 독립기업, 즉 프랜차이즈나 대기업이 아닌 기업을 말합니다. 꼭 지역에서 하나만의 매장만 운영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역에서 여러 개 매장을 운영해도 그 매장이 지역에 한정되면 로컬입니다. 대전에서 4개 매장을 운영하는 성심당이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데 사업법이나 기업 형태 말고 컨텐츠도 중요합니다. 순도 100% 찐 진짜 로컬 비즈니스는 적어도 세 가지 콘텐츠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첫째, 창업자 스스로가 자신의 기업을 로컬 기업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사업에 활용하는 지역 자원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 지역 자원은 자연환경, 특산물, 유휴공간, 지역 문화, 이야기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 로컬 자원을 기업 경영의 어느 부분에 반영해야 합니다. 브랜드, 브랜드 스토리, 상품 개발, 마케팅, 건축, 인테리어 등 다양한 영역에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유사한 개념으로 로컬 크리에이터와 로컬 브랜드가 있습니다. 로컬 크리에이터는 로컬 비즈니스를 창업한 사람 중에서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 창업한 창업가를 말합니다. 보통 지역 자원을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창업자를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말합니다. 로컬 브랜드는 로컬 비즈니스 중 완성도가 높은 기업으로 정의하면 됩니다. 기존 스몰 브랜드와 다른 점은 브랜딩 방식입니다. 로컬 브랜드는 로컬 차별화를 브랜딩 방식으로 선택한 브랜드입니다. 브랜드라고 부를 정도면 전국적인 평판을 얻은 기업이고 그 기준이 맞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합니다. 왜 이 어려운 로컬 비즈니스를 창업하시나요? 비즈니스 차원에서 보면 어떤 때는 전국 창업보다 로컬 창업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전국 시장은 몰라도 지역 시장에서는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 아이템이 많습니다. 서울에는 있으나 지역에는 없는 것이 많습니다. 모방을 창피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울 스타트업도 해외 모방이 부지기수입니다. 둘째, 지역 시장을 먼저 선점하는 것이 유리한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인데요. 지역에서 먼저 scale up을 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한 후 전국으로 진출하는 방법입니다. 스타벅스, 블루보틀, 맥도날드 등 세계적인 프랜차이즈는 공통적으로 홈마켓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확장했습니다. 처음부터 동시다발적으로 전국 곳곳에서 창업하는 리테일 기업은 없습니다. 셋째, 사업 성격상 순차적으로 확장해야 하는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콘텐츠 창업이 대표적입니다. 로컬에서 성공하는 기업은 일반적으로 로컬 매거진으로 시작을 합니다. 매거진을 운영하다 보면 로컬 브랜드를 많이 알게 되고 이를 모아 편집샵을 운영하는데, 편집샵을 운영하면서 기회를 찾아 부족한 콘텐츠를 직접 제조합니다. 편집샵을 운영하면서 그 다음 단계로 직접 생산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단계적으로 확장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어느 시점에 전국 시장으로 진출합니다. 더 간단한 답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살고 싶은 곳에서 하길 원해 로컬 비즈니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성세대와 달리 MZ세대는 자신이 사는 동네를 좋아하고 자기 동네가 아니어도 좋아하는 동네가 있고 그곳에서 재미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어떠세요? 로컬 창업 할만하지 않나요? 로컬의 기회가 많습니다. 여행 가서 현지인처럼 살고 싶다고 말하듯이 앞으로 더 많은 소비자가 로컬 컨텐츠를 찾을 것입니다. 로컬 소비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지역 주민의 로컬 소비도 증가하고요. 로컬 콘텐츠 공급의 전망도 좋습니다. 많은 청년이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지역에서 지역 고유의 콘텐츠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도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한국에선 로컬에서 창업한다면 여러 사람이 걱정해서요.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이것입니다. 왜 로컬 창업을 해? 일부러 시장을 줄일 필요가 있나? 네, 대부분의 사람은 로컬 비즈니스를 확장하기 어려운 사업으로 이해합니다. 한국의 창업 생태계가 투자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확장성 없는 사업은 투자를 받기 어렵죠. 투자를 받지 못하면 성공하기도 어렵지만 우선 창업자로 대우받기가 어렵습니다. 투자를 받는 것을 능력 있는 창업자로 인정받는 것이 한국의 현실입니다. 로컬 창업은 2단계 창업입니다. 먼저 지역에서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치는 것이 1단계, 1단계 성공 후 기존 비즈니스 모델이나 아니면 새로운 모델로 전국에 진출하는 것이 2단계입니다. 위에서 설명하듯이 곧바로 전국 기업이 되는 일부 기술 창업 기업을 제외한 대다수의 기업은 로컬에서 창업한 다음 단계별로 전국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한국 기업의 다수가 로컬의 작은 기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스타일난다, 젠틀몬스터, 어반플레이 등 MZ세대가 열광하는 많은 브랜드가 작은 동네 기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확장할 필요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로컬 창업자는 살고 싶은 곳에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 라이프스타일 창업자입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일을 하고 이를 통해 일정 수준의 물질적 안정을 얻으면 그에 만족합니다. 제주에 가면 점심때만 오픈하는 식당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오후에는 다른 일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정리합니다. 로컬 비즈니스는 로컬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 창업하는 기업입니다. 기회를 찾는 장소가 로컬이라는 의미지 로컬의 사업을 한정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로컬에서 자리 잡으면 확장은 선택입니다. 굳이 확장을 선택하지 않아도 로컬 비즈니스는 지역 경제와 커뮤니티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살고 싶은 곳에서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들을 강의는 4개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을 마칠 때 여러분의 BCL을 강의와 토론 내용을 반영해 업데이트하길 바랍니다. 이런 업데이트 과정을 통해 최종 BCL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